계약하고 나서 갑자기 매수자가 계약금을 넣고 나서 돈을 돌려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사건은 잔금을 지급을 못하게 됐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보통 계약금 날린다고 생각하고 있죠? 자, 유상계약을 체결함에 있어서 계약금이 수수됐죠? 줬죠? 계약금은 해약금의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이를 위약금으로 하는 특약이 없는 이상 계약의 당사자 일방이 귀책사유로 해제되어도 상대방은 계약 불이행으로 입은 실제 손해만 배상받을 수 있을 뿐 계약금이 위약금으로서 상대방에게 당연히 귀속되는 것은 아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매도인은 돈을 돌려줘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계약을 진짜 만나서 하지 않고 가계약부터 하고 난 다음에 계약을 하잖아요. 그런데 집값이 비싸다 보니까 옛날에는 뭐 몇백만 원 이렇게 하지 않고 2천, 4천 혹은 뭐 억까지도 한다는 거죠. 그렇죠. 집을 잡으려고 하면은 이 중도금 같은 거를 또 넣으려고 하잖아요. 근데 중도금을 가계약금 때 바로 안 넣고 가계약금을 넣고 나서 중도금을 넣으니까 이 가계약에서 대부분 문제가 많이 생깁니다. 가계약을 하기 위한 문자들, 확인 문자들이 보통 날라오는데 그걸 잘 확인 안 하면 여러분도 수천만 원, 수억까지도 손해볼 수 있어요. 우리가 보통 쓰는 계약서에 5조에 보면은 그런 내용이 있어요. 중도금 치르기 전까지, 중도금이 없을 때는 잔금 치르기 전까지 매도인은 계약금을 배액 상환하고 매수인은 계약금을 포기하고 계약을 해지한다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또 바로 밑에 만약에 채무 불이행한 자에 대해서 손해를 봤으면 그 손해배상에 대해서는 별도의 특약이 없는 한 계약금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어떤 말이 없냐면 이 제565조를 보시면 이 해약금에 관한 규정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중개사분들은 민법 제565조에 의해서 계약금이 날아간다, 뭐 배액배상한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렇게 써놔도 안 된다 라는 얘기죠. 매매의 당사자 일방이 계약 당시에 금전 기타 물건을 계약금 보증금 등의 명목으로 상대방에 교부한 때 당사자 간에 특별한 약정이 없으면 당사자 일방이 이행에 착수할 때까지 교부자는 이를 포기하고 수령자는 그 배액을 상환하여서 매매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565조에는 계약금을 이제 해약한다는 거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으니까 그냥 계약금 포기하고 배액 배상하면은 끝난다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565조에 보면 중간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다른 약정이 없는 한 당사자의 일방이 이행에 착수할 때까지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서 문제는 다른 약정이 없는 한입니다. 왜 그러냐고요? 다른 약정이 있으면 계약을 해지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럼 다른 약정이 있으면 계약금을 돌려받을 수 있나요? 한번 볼게요. 자, 계약금에 관한 법률적 분석과 책임. 551조에는 해지와 해제와 손해배상, 뭐 해지, 해제 뭐 크게 막 나눌 필요 없어요. 소급한다, 소급하지 않는다 이 차이인데, 해지 또는 해제는 손해배상 청구에 영향을 미치지 아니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해지 또는 해제는 손해배상 청구에 영향을 미치지 아니한다. 내가 손해본 거에 대해서 해지가 된다고 해서 손해본 거는 손해본 거대로 물어내야 된다. 그리고 398조에는 배상액의 예정은 당사자는 채무불이행에 관한 손해배상액을 예정할 수 있어요. 위약금의 약정은 손해배상액의 예정으로 추정한다 입니다. 내용 좀 어렵죠? 다시 말해서 이제 일방이 채무불이행을 해서 계약을 해지 또는 해제하는 경우에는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똑같죠? 아까 이 생각했던 거랑. 내가 손해가 생겼으면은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398조에서는 배상액의 예정이라는 규정하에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규정하에 채무불이행에 관한 손해배상액을 예정할 수 있다. 그래서 위약금의 약정은 손해배상액으로 손해배상 예정을 추정한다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중도금을 안 줘 손해를 입히면 손해배상액을 청구할 수 있는데 그에 관련된 손해배상을 예정한다는 특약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장난하는 것 같죠? 그죠? 근데 아까 봤던 계약서에는 위약금에 대한 내용이 안 들어가 있죠. 그러면 계약금을 돌려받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손해배상의 예정으로 추정되는 것이죠. 위약금이라는 거는. 위약금이라는 그렇게 해야지 된다는 겁니다. 볼게요. 판사님들 어떻게 판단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갑과 을이 아파트 가격을 체결했어요. 그래서 15억에서 계약금 1억 5천으로 했습니다. 매수인 을은 정해진 중도금 날짜를 지키지 못했고, 갑은 2주일의 말미를 주면서 그날까지 중도금 이행을 못하면 계약을 해지하고 계약금 몰수하겠다고 통보했어요. 자, 이제 매수인 을이 지급한 1억 5천은 갑에게 몰수당하는 것입니까? 보통 어떻게 설명하냐면, 계약금을 지급했는데 매수인 중도금 날짜를 지키지 못했으니까 채무불이행으로 계약을 해지되면 계약금 1억 5천은 몰수되는 것입니다 라고 설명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런데 몰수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계약금은 몰수당하는 것이 아니다. 계약금의 법적 성격에 대해서도 별도의 약정이 없더라도 당연히 위약금으로 간주되는 것은 아니다 라는 거죠. 자, 대법원 판례가 있습니다. 2010년 42 4월 29일 선고했던 건데, 요 내용에 의하면 제가 요지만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이게 전체 내용을 보면 되게 복잡해요. 예, 법률에 대한 이 판례 내용이 좀 복잡합니다. 어쨌든 요지를 보면 계약금은 특약이 없는 경우에도 위약금의 성질을 갖는지의 여부입니다. 유상계약을 체결함에 있어서 계약금이 수수됐죠. 줬죠. 계약금은 해약금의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이를 위약금으로 하는 특약이 없는 이상 계약의 당사자 일방이 귀책사유로 해제되어도 상대방은 계약 불이행으로 입은 실제 손해만 배상받을 수 있을 뿐 계약금이 위약금으로서 상대방에게 당연히 귀속되는 것은 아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계약금은 다 날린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이거를 위약한다는 내용이 있어야 돼요.
이런 특약이 없으면 안 된다. 그렇게 판결을 한 겁니다. 당연히 계약금이 위약금으로 상대방에게 귀속되는 것은 아니다. 중개사분들에게 계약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 내용 꼭 숙지하셔서 피해를 보는 일이 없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제가 무료 강의도 하고 있으니까요. 이 법률에 대한 내용이 아니라 아파트를 어떻게 하면 더 싸게 살 수 있는지에 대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유료급 중에서도 진짜 제일 비싼 유료 강의를 제가 무료로 가끔 가끔 풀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은 아래 링크를 참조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도원 공선생이었습니다.